워너원 마지막 컴백쇼 확정, 글로벌 전역서 본다, 독보적 스케일. 그룹 워너원의 마지막 활동을 알리는 컴백쇼가 펼쳐진다. 이십육 일 엑스포츠뉴스 취재에 따르면 워너원의 마지막 컴백쇼가 므넷을 통해 오는 십일월 이십이일 글로벌 전역에 방송된다. 앞서 워너원은 므넷을 통해 매 컴백마다 컴백쇼를 선보였던 터. 이번에도 므넷과 손잡고 화려한 컴백쇼로 팬들과의 작별을 준비한다. 지난해 팔월 일 엑스원이를 필두로 매 컴백마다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단시간에 톱남자 아이돌로 자리잡은 워너원의 대미를 여는 컴백쇼로 그 의미를 더한다. 이번 컴백쇼는 컴백 앨범 곡무대를 비롯해 다양한 구성으로 준비된다. 지난 유월 월드투어 One the World로 글로벌 팬들과 만났던 워너원인 만큼 이번 컴백쇼의 방송 규모 또한 상당하다. 유튜브, 에스엔에스 채널 등을 통해 세계 각국에서 함께 지켜볼 수 있도록 진행한다. 므넷 외 씨제이 이엔엠 채널에서의 확대 편성 가능성도 점쳐지는 등 마지막 컴백에 상당한 공을 들일 예정이다. 다만 앞선 컴백쇼와 달리 생중계가 아닌 녹화로 진행된다. 워너원 또한 지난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양일간 신곡 뮤직비디오 촬영에 임하는 것은 물론 얼마 남지 않은 컴백을 앞두고 연습에 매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날 스윙 엔터테인먼트 측은 사랑의 기원에 대해 언급하는 워너원 멤버 열한 명 전원의 내레이션이 담긴 티저를 오픈, 많은 관심을 끌기도 했다.